안녕하세요. 모두의 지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What's in my bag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 평소에 제가 어떤 가방을 들고 다니는지, 그 안에 또 뭘 가득 담아 다니는지 한번 공개해 보려고 합니다. 그냥 제가 평소에 진짜 가지고 다니는 모습 그대로 가지고 왔다는 점. 일단 가방부터 공개해 볼게요. 짜잔! 이게 알마 비비. 루이비통에서 아마 금액대도 적당하고 많이 가지고 다니는 가방이 아닌가. 근데 이 가방에 에피소드가 있어요. 이 가방은 처음부터 알마 비비가 아니었어요. 이 가방을 제가 20대 초반에 그때 샀었는데 그 가방 이름은 잘 모르겠어. 그 가방이 이만했거든요. 루이비통에서 제 첫 명품이었어요. 그 당시에. 오래 들고 다니다가 이제 못 들 때가 됐어. 이게 막 많이 까지고 해서. 그래서 처박아 두고 있다가 그걸 리폼을 맡겼어. 그래서 이걸 정품이라고 해야 하는 게 맞는지 가품이라고 해야 하는 게 맞는지 뭐 그런 상태입니다. 아무튼 제가 원래 가지고 다니는 큰 가방을 리폼을 해서 알마 비비로 만들어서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저의 이게 찐 가방 그대로를 가지고 왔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얼핏 보시면 제가 가방에 뭘 많이 넣고 다녀서 가방을 잠그질 못해요. 그래서 항상 주변에서 칠칠 맞다는 소리를 듣고 해서 인마이백 영상은 시즌별로 제가 그때그때마다 어떤 가방을 들고 다니는지, 아이템은 또 새로운 게 추가된 게 있는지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현실적으로 제일 많이 가지고 다니는 가방이긴 해요. 자, 이제 진짜 하나씩 꺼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제 파우치입니다. 제가 파우치가 진짜 많은데 어떤 파우치를 쓰던지 이 파우치로 다시 돌아오게 되는 것 같아요. 망사로 되어 있어서 속에 물건들이 찾기 쉽고 편해서 결국 쓰다가 쓰다가 다시 이걸로 돌아오고 해서 가장 즐겨 쓰는 파우치입니다. 그 다음 이게 뭐냐면 바이레도에서 나오는 헤어 미스트인데 여자친구 선물 추천 영상에서 한번 언급을 했었던 제품인데 이게 백화점가가 8만 얼마이더라고요. 흔들어서 개인적으로 바이레도에서 가장 좋아하는 향인 블랑쉬와 라튤립이 있는데 지금은 약간은 더 무게 있는 블랑쉬 향으로 가지고 다닙니다. 그 다음 이건 저의 에어팟. 이 에어팟이 1세대예요, 여러분. 엄청 오래됐죠? 엄청 오래됐는데 예전에는 에어팟이 없으면 생활을 못했어요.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다닐 때는. 근데 지금은 사실 집에서 차로 왔다가 다시 차 타고 집으로 가는 스케줄이라서 에어팟을 끼고 음악을 들을 일이 잘 없는데 은행 업무를 본다거나 제가 이동을 해야 될 때면 항상 필수로 들고 다니는 저의 에어팟 1세대입니다. 그 다음 저의 지갑.
보이나요? 근데 이 지갑을 한 20년 넘은 것 같아요. 이 지갑으로 최근에 다시 처박혀 있던 걸 꺼내서 쓰게 된 이유는 제가 어릴 때는 카드만 들고 다녔었는데 지금은 가끔씩 현금을 써야 될 일들이 좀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현금을 많이 넣어 다니려고 하다 보니 이렇게 쓰고 있어요. 예뻐서 가지고 다니는 건 아니다. 단지 편해서 쓰는 거다. 지갑. 그 다음 짜잔! 이게 뭐냐면 저의 이빨이에요. 제가 예전에 교정을 했었는데 최근에 새로 교정을 하게 되었어요. 이게 투명 교정기인데요. 투명 교정기인데 이렇게 끼고 이렇게 끼고 잘 때 끼고 평소에도 늘 끼고 있어야 된다고 하지만 네, 평소에는 선생님 죄송해요. 거의 끼지 않고 있어요. 아무튼 저의 이빨 중요한 거. 그 다음은 이건 저의 필수품인데요. 빠밤. 이게 뭘까요? 이게 사실은 예전에 이어폰을 담아 다니는 집이었는데 그 이어폰을 담아 다닌 적은 없고 이걸 꺼내보면 보이려나? 쪽집게와 손톱깎이와 그리고 쪽가위가 들어있습니다. 보풀하기 이런 거를 못 견디기 때문에 항상 필요한 이 쪽가위. 끝이 이렇게 뾰족한 거는 까시래기라고 하나요? 이런 게 올라올 때마다 항상 또 잘라주는 게 필요한 필수품이고요. 쪽집게는 가끔 눈썹도 뽑고 어머 여기 잔털이 있네 막 이런 것도 뽑고 이렇게 넣어서 다닙니다. 그 다음 짜잔! 이거는 칫솔 치약 세트예요. 이거 칫솔, 치약? 이게 원래 한 세트이고 따로 제가 반드시 꼭 챙겨서 넣어 다니는 거 혀 클리너입니다. 혀 클리너인데 이게 닥터텅스인가? 올리브영에서 샀어요. 제가 이것보다 개운하게 혀 클리너 기능이 되는 거를 아직은 못 봐서 혀 클리너를 쏙 넣어서 이렇게 가지고 다닙니다. 그 다음 이거 저의 볼펜이에요. 제가 이것도 여자친구 선물 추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건데 스와롭스키 반짝이 보석 볼펜인데요. 보석 볼펜인데 종류별로 정말 많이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돌리면 펜이 나오고 이렇게 씁니다. 저의 볼펜. 그 다음 이 작은 가방에서 참 많은 것들이 나오죠. 그 다음 이거 요거 이게 뭐냐면 프로폴리스 마누카 꿀인데 라이브 방송을 하거나 평소에 상담을 하고 목이 많이 건조하고 따가울 때 구강에 뿌리는 거예요. 써보고 좋아서 이거 지금 한 3통, 4통째 구매해서 쓰고 있어요. 목이 따가울 때 뿌려주면 달달한 꿀맛인데 목이 약간 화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목 칼칼함도 좀 해소가 되고 좋아요. 항상 가방에 넣어 다녀요. 그 다음 <laughs> 이거 저의 영양제 오쏘몰 이뮨 멀티비타민 미네랄. 여기 위쪽에도 비타민 두 알이 들어있고 이 아래쪽에는 되게 새콤달콤한 그런 액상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하루에 한 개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챙겨 먹는 비타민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빠밤 꺼내보면 일단 요거는 테라브레스 거기서 나온 캔디예요. 저는 평소에 대면 상담이 있기 때문에 이거 좀 달고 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타이레놀, 그리고 이건 머리방울, 이건 옷핀. 이제 지금 옷도 좀 저한테 많이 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가끔 촬영할 때 옷이 큰 경우들이 있어서 옷핀으로 고정을 할 때 되게 편하게 쓰고 있어서 옷핀을 사용합니다. 항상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 핀은 이렇게 쓰는 건 아니고 이렇게 앞머리 걷을 때 쓰는 거지. 편하잖아. 이렇게. 그래서 이 앞머리 고정 핀과 이거는 머리를 묶는 용이라기보다 <laughs> 과자 봉지를 묶어주는 용으로 쓰고 있다. 항상 이렇게 다 제가 다른 파우치들에도 다 넣어 다녀봤는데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다 보이니까. 깨끗하고. 없나? 이거 중요해요. 소화제입니다. 제가 위장이 조금 약해서 소화를 잘 못 시키는 편이라 소화제는 가방에 항상 있어야 하는 필수품이에요. 그리고 하나 마지막 마스크. 제가 브이로그에서 저 언니 마스크 어디 거예요? 뭐 이런 거 물어보시는데 내돈내산이고요. 레아컴퍼니에서 나온 KFAD 비말 차단용 마스크 숨이 솔솔 이거예요. 제가 또 마스크를 수시로 어디 벗어두고 이런 경우가 많아서 마스크 항상 가방에 넣어 다녀요. 이상 여기까지 답이었어요. 만약 제가 가방에 세 가지만 가지고 급하게 이동을 해야 된다. 첫 번째는 저의 파우치. 파우치를 가방에 넣고, 그리고 두 번째 이거 양치하는 거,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저는 이거 할게요. 이거 저의 소중한 3종 세트 이렇게 3개 챙겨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다 들어간다니까 신기하지 않아요? 이 작은 가방에 어떻게 이게 다 들어가는지. 나간다. 안녕.